와, 그냥 이게 공간감이, 와, 이거 오진다. 이거 여기로도 소리가 지금 나가요, 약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네, 베이어다이나믹 T1 개봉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걸 샀죠. 오늘 바로 도착했고요. 이 스티커 있잖아요. 요 스티커를 뜯는 순간에 이제 환불은 안 되는 거예요. 예. 베이어다이나믹 T1 1세대 제품입니다. 1세대랑 2세대가 있는데 1세대가 소리가 조금 더 좋다, 뭐 이런 평이 많아가지고 1세대를 많이 찾는 편이죠. 조심히 뜯어야 돼요. 나중에 또 내가 또 갈아탈 때 팔아야 되니까. 요거 제가 봤을 때는 한 5년 이상 쓸 것 같아요. 오, 대박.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 케이스네요. 뜯을 때 조심히 뜯어야죠. 자르지 말고 이런 거는 테이프로 뜯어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새 건지 확인을 잘 해봐야 돼요, 이런 거는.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자, 이것이 그 말로만 듣던 베이어다이나믹 T1입니다. 와, 가벼워. 진짜 가벼워. 오!
외관상 기스 같은 것도 없고요. 그냥 딱 봐도 새 거 같아요. 가끔씩 이런 음향 장비 사면은 꼭 누가 쓰던 흔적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마감 처리도 아주 잘 돼 있고요. 자, 요거를 한번 이제 써봐야겠죠? 와, 죽이네. 요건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소리가 달라지진 않죠? 예. 손잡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케이스는 진짜 이쁘네요. 아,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넣어놓고. 어디가 왼쪽이지? 여기 안에 L 그리고 R 이렇게 있네요. L, R 이렇게. R 보이나? R이 아니라 여기는 CC라고 적혀있네. 뭐야, C? 왼쪽만 표기가 돼있네. 원래 L이랑 R이랑 있어야 되는데 여기나 L이 있거든요. L. 근데 여기는 없어요. 왼쪽. 아, 이게 얼마 만에 써보는 고급 하이엔드, 아니 뭐라 그러지? 플래그십 헤드폰이냐. 네. 자, 이걸 뽑고, 전에 쓰던 건 그냥 게이밍 그 하이퍼엑스 게이밍 기어, 예, 요건데 여기 이게 더 무거워요. 이게 훨씬 더 가벼워요. 베이어 다이나믹이 이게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항상 착용감 때문에 제가 이게 소리는 괜찮은데 내가 들을만한데 착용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리고 이거 쓰기 전에는 어디였지? HD700을 썼었어요. 젠하이저 HD700. HD600 많이 쓰시는데 그 다음 단계가 HD700이에요. 그것도 굉장히 플래그십 헤드폰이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젠하이저 HD800이랑 비교를 많이 거기에 딱 버금가는 급의 헤드폰이라서 여기 이렇게 늘어나고 줄였다가 늘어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예, 저 대가리가 좀 커가지고 좀 많이 늘려야겠네요. 예. 와, 착용감 일단 예술이야. 와, 진짜 가볍다. 정말 이 선이 이게 지금 굉장히 두껍고 약간 무게가 있는데 정말 뭐 안 쓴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좋아요. 네. 근데 이게 베이어다이나믹 1세대의 특징은 뭐냐면, 1세대랑 2세대랑 특징이 뭐냐면, 일단 요거를 보통 헤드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뽑았다가 꼽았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1세대 같은 경우는 그게 없어요. 그냥 아예 달려 있어요. 그러면 좀 뭐 선이 이렇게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하면 들리고 이렇게 하면 안 들리고 그렇게 되는 현상 같은 걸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워낙 마감이 좋아서 괜찮아요. 예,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문제로 AS를 받게 되면은 2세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베이어다이나믹 T1 2세대 같은 경우는 요걸 이제 탈부착이 돼요. 꼽았다가 뽑았다가. 그리고 뭔가 뭐 유닛이 뭔가 바뀌었다 그래. 아무튼 안에 뭐 어떤 부품이 바뀌어가지고 소리가 1세대가 더 좋다라는 평이 더 많다고 해요. 예, 그래서 저는 1세대를 구했습니다. 1세대는 지금 단종 상태예요. 근데 다행히도 1세대 재고가 있어서 저는 쓰게 됐습니다. 자, 이제 꼽아볼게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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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소리를 들어봐야지. 와, 그냥 이게 공간감이, 와, 이거 오진다. 이거 여기로도 소리가 지금 나가요, 약간. 그러니까 이거 뭐라 해야 되나? 노래 하나 들어봐야 되겠는데? 조금 고음질로 돼 있는 음원을 하나만 들어볼게요. 근데 저는 어쨌건 이거 방송할 때 쓰려고 산 거라서 너무 만족스럽네요. 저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이거 살 때 왜 이거 사느냐, 이거는 뭐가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았는데, 좋네요, 확실히. 잠깐만요.
어우야.
어우야 들려줄게요.
이거 어우야 하기 전에 동전 떨어진 소리 있잖아. 예? 동전 소리. 이 동전 <laughs> 소리가 엄청 맑게 들려. 대박이야. 와, 일단은 음질이 와, 죽인다 이거. 아, 진짜 좋다. 대박이다. 오, 쩌는데? 그리고 내가 모니터링이 되게 쉬워졌어. 내가 하이를 되게 높이고 있었구나, 마이크를. 이런 것들 안 들리던 소리들이 들려요. 네. 한번 들어보시면은 놀라실 거예요. 엄청 깨끗하게 들려. 이거 무슨 noise cancelling인가? 그거 같아 꼭. 그냥 노이즈가 되게 심했거든요. 이걸 들었을 때는 쉬 한 소리 되게 심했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요. 그걸 그 화이트 노이즈를 엄청 줄여주네. 그러니까 이거 자체로. 그리고 딱 그냥 정말 소리만 딱 나와요. 그냥 되게 클리어된 소리라 그래야 되나? 엄청 엄청 깨끗하게 들려요. 소리가. 내 목소리가 캐치가 잘 돼요. 일단은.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노래 들을 때는 물론이고 일단 내 목소리가 캐치가 잘 되니까 저는 노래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보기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죠. 낀 모습이. 네? 일단 너무 가볍고 너무 좋아요. 나 진짜 이거 와, 대박이다. 이게 약간 오픈형처럼 여기서 약간 소리가 나가거든요. 예. 희한하네. 음악을 한번 틀어볼까? 소리가 일로 들리나? 아, 여기로 들리네. 여기로도 소리가 들려요. 여기로. 예. 여기로도 이렇게 소리가 나가는.
음, oh, yeah. 너와 같은 구두를 신은 여자만 보아도 oh yeah. 붉은 립스틱에 네 모습은 달콤할 것 같아, 차가울 것 같아, 시들지 않는 그런 꽃일 것만 같아.
하, 진짜 좋다. 와, 진짜 좋다. 뭘 개쩔어요. 여러분들은 또 듣는 소리 똑같은데 내가 듣는 소리가 엄청 좋아졌다는 거지. 캐치 진짜 잘 된다. 하나 둘 하나 둘. 와, 이거를 빼고 요걸로 다시 한번 껴볼게요. 와, 진짜 신세계다, 신세계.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진짜로. 무거워. 아, 일단 무거워. 무겁고 차가워. 이 가죽 때문에, 인조 가죽 때문에. 너와가, 아, 이거는 이 소리가 잘못됐었구만. 아, 이 저음이 엄청 부스터되어 있는 거였네. 내가 몰랐어, 그거를. 저음이 부스터되어 있었고, 전에 어떤 음악하던 친구가 나한테 EQ를 하이를 좀 깎아라 뭐 이랬는데 이제 이해가 가. 그 말을 왜 그랬는지. 이게 저음이 부스터돼 있었네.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내가 고음을 많이 올려놨던 거고. 그랬구나. 여러분들은 바뀐 거 없는데 뭐가 좋아요, 좋아, 좋다, 와, 좋다, 좋아졌다 막 이러세요. 아, 이거 진짜 짱이야 이거. 아, 진짜 사랑해. <laughs> 오, 로지옥에서 싸우는 소리 들리네요. 아주 잘 들려요. 여기 총알 한 발 날라왔어요. 지금 잘못 날라온 것 같아요. 예, 언덕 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이게 게임 소리랑 마이크 소리랑 구분을 시켜줘요. 구분감이 있어요. 구분감. 섬세하면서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 헤드폰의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거 다 끼게 한번 여러분들 이거 다 끼게 하고 싶네요. 와, 소리 봐라.
아, 좋다. 제가 지금 방금 뭐 해봤냐면 마이크 소리 있잖아요. 마이크 많이 올리면 쉬 소리 나거든요. 그거를 만땅까지 지금 올려놨잖아요. 그거를 이 게임에서 쉬 하는 소리가 또 있어요. 아시죠? 배그에서 가만히 있어도 쉬 소리 나는 거, 바람 소리 같은 거. 이게 마이크 소리인가 바람 소리인가 약간 화이트 노이즈 비슷한 쉬 소리가 나가지고 내가 마이크를 이만큼 띄워놓고 키워놨는데 이 화이트 노이즈가 들리는 거는 게임 소리일까 마이크 소리일까 하고 방금 마이크 게이지 노이즈를, 노브를 싹 다 내렸었어요. 방금 싹 다 내렸었는데 게임 소리밖에 안 들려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마이크 소리 아예 그냥 만땅으로 다 내렸는데 게임 소리만 들려요 지금 저는. 네, 이 게임 소리에 내 목소리 그냥 마이크 소리 따로 들리고 게임 소리 따로 들리고 믹스가 안 돼. 그런 구분감이 있고 화이트 노이즈가 청아하다는 느낌이랑은 좀 뭔가 달라요. 부드럽고 섬세, 부드럽고 날카로우면서 섬세한 느낌? 아, 이거 진짜 정말 좋다. 예, 예술이 진짜 예술이에요. 헤드폰 자체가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다가 꼽아갖고 소리 듣는데 이거는 뭐 진짜 와. 전에는 이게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은 마이크를요 지금 앞에다 키보드 뒤로 놔뒀었거든요. 근데 키보드 앞에다 놔두고 마이크 소리를 줄였었어요. 왜 줄였느냐? 쉬, 소리가 너무 커갖고, 예, 쉬, 소리 들리고 뒤에다 좀 놓고 하면은 게임 소리인지 마이크 소리인지 모르게끔 막 쉬, 소리가 엄청 커가지고 이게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키보드 뒤에다 놔둬요. 마이크를 좀 뒤에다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예, 진짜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근데 깔끔하게 들리셨죠? 그러니까 나는 그동안 어떤 오해를 했었냐면은, 아, 내가 이렇게 쉬 한 소리가 크니까 사람들도 되게 시끄럽겠구나 하고 마이크 소리를 이빠이 줄였었어요. 줄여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갖다 대고 말했었어요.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게임할 때 방해가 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달라진 거 없어요. <laughs> 내가 말해서 그냥 어떤 플라시보 효과지 여러분들한테는 달라진 거 없죠. 내가 일단 듣기가 좋아졌다는 거지. 모니터링이 좋다는 거지. 차 왔어요. 저기. 와, 총소리 죽인다. 이겼다! 이겼다!